네, 안녕하세요. 좋은 자동차 좋은 딜러 양과장입니다. 오늘 이제 매입 잡았던 차량 영상을 찍기 위해서 지금 영상을 찍고 있고요. 차량 간략하게 보여드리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13년식 색상은 진그레이 색상이시고요. 사고는 외판 한 건 있으신데 문짝 교환 외판, 도어 문짝 교환 한 판 있습니다. 무사고 차량으로 들어가시는 차량이시고요. 일단 관리는 상당히 잘 해놓으셨어요. 저는 제가 무조건 항상 말하지만 매입 잡으면 하루 타고 하부 다 떼어서 확인을 하고 수리할 곳 확인하고, 그리고 만약에 사고 있는 차는 제가 잡지도 않습니다. 이렇게 해서 일단 천천히 천천히 영상 찍어 볼게요. 일단 프론트 쪽에 보시면은 범퍼류나 아니면은 본넷 쪽에 크게 문제되거나 돌팀 아예 없을 정도로 이렇게 깨끗하세요. 아무래도 상품화가 되어 있어도 스톤 칩은 어쩔 수 없이 다 보이는 거기 때문에 일단 없이 깨끗하시고, 범퍼 같은 경우에도 깨끗한 편으로 유지되어 있고요. 휠은 지금 네 짝 다 기스 없을 정도로 이렇게 깨끗합니다. 네, 약간의 어느 정도 진짜 미세하게 흠집은 있는데 그걸로 기스라고 하기에는 조금 애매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보시면은 옆으로 좀 보여드릴게요. 옆에도 보시면은 상당히 관리는 외판 관리 상당히 잘하는 차량이시고요. 예. 그리고 리어 쪽으로 와서 좀 보여드릴게요. 리어 쪽으로 와서 이렇게 보셔도 깔끔하게 운영이 되어 있습니다. 리어 <clears throat> 쪽 뒤쪽으로 와서 트렁크 방면도 좀 확인시켜 드릴게요. 트렁크 쪽도 보시면은 뭐 기스나 문제점 없이 깨끗하게 운영이 되어 있으시고, 반대쪽으로 오셔서 보셔도 크게 중고차지만 외판 상태는 최고라고 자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프론트 쪽에서 리어 쪽 조금 보여드릴게요. 프론트 쪽에서 리어 이렇게 보셔도 깨끗하게 운영이 되어 있으시고요. 반대쪽 휠도 보시면 깨끗하게 이렇게 운영이 되어 있어요. 리어 쪽도 보셔도 깨끗하게 되어 있으시고, 타이어 tread는 뒷타이어는 한 50% 반 정도 남으신 것 같고요. 프론트 타이어는 거의 그냥 80%라고 보셔도 될 정도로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실내 쪽 조금 보여드릴게요. 실내 쪽 보여드리면은 일단 가장 많이 생기는 기스 부위가 실내 트림 중에 요 부위인데, 요 부위 쪽에도 보시면은 뭐 기스 없을 정도로 진짜 새 차라고 생각 드실 정도로 깨끗하게 운영이 되어 있으시고요. 그리고 이 차는 비흡연 차량이시고, 2열 자리 보셔도 이렇게 깨끗하게 운용이 되어 있습니다. 어디 뭐 찢김이나 해짐 없을 정도로 이렇게 깨끗하게 운용이 되어 있으시고요. 운전석 쪽으로 좀 보여드릴게요. 일단 운전석 쪽은 기본 보조석, 운전석 다 전동 시트가 들어가 있으시고 원도어 스위치부터 안 되는 거 하나씩 다 되고요. 그리고 이제 쉐보레 차들이 옵션에서 조금 딸리긴 하세요. 근데 기본 현대차, 기아차에 비해서 딸리는 거지 그렇다고 뭐 와이어 없고 이런 건 아니시고 기본적인 들어가 있을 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키로수 보시면은 93,000대 돼 있고요. 그리고 기본 크루즈 컨트롤부터 안 되는 거 없이 다 돼 있고 내비 장착이 돼 있으시고, 그리고 블랙박스도 진짜 화질 좋게 좋은 걸로 돼 있으시고요. 2채널 그 하이패스 ECM 룸미러도 장착이 돼 있으시고요. 그리고 풀 오토 에어컨, 운전석 열선, 보조석 열선, 쉐보레 이 차량들은 대부분 열선들이 3단계예요. 이렇게 한번 끄시면 또 되시고, 네, 이거 완전 끌 수도 있으시고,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누르시면 3단계로 조절이 가능하세요. 거의 1단, 2단만 쓰셔도 엄청 뜨겁습니다. 그리고 오토 들어가 있으시고, 키는 지금 보시면 이게 하나가 보이시는데 키는 두 개 다 있습니다. 그리고 기본 컵홀더도 지금 깨끗하게 운용이 되어 있으시고, 콘솔 중합 수납함도 보시면은 이렇게 깨끗하게 운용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앞자리 시트나 뒷자리 시트 어디 해짐이나 찢김이 없을 정도로 깨끗하게 운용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차 같은 경우에는 13년식 LTZ 프리미엄 등급이다 보니까 옵션 또한 훌륭하고요. 그리고 보통 패밀리카로도 많이 사용하실 수도 있고 캠핑용 카로도 많이 사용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luggage 스크린 장착이 되어 있으시고, luggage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빼셔서, 제가 손이 하나여서 두 손으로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장착이 되세요. 이렇게 장착이 돼서 위아래 구별하셔서 사용하셔도 되시고, 이게 만약에 딱히 필요가 없으시다 하시면 이걸 떼셔도 되시고요. 그리고 3열 자리 피시면은 이제 <clears throat> 7인승으로 사용 가능하시고요. 네. 이렇게 해서 영상 좀 마무리 지을게요. 이 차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좋은 자동차 좋은 딜러 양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